달콤한 향기 하나로 마음이 사르르 풀리는 그 재료. 하지만 향만 좋은 게 아니라 몸을 지키는 강력한 약효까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계피의 효능과 섭취 방법, 주의사항, 그리고 활용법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계피의 주요 효능을 살펴볼까요? 계피 속 신남알데하이드와 폴리페놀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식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혈당 조절 효과가 있습니다. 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강력한 항산화와 항염 작용을 하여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와 세포 손상 방지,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이 있어 혈액순환 촉진에 도움을 주며 차가운 손발, 순환 저하, 쉽게 피로해지는 체질 개선에도 좋습니다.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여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로 감기 초기에 목이 칼칼할 때 계피차가 좋은 이유입니다. 위장 운동 자극을 주어 식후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불량에도 도움이 되며 지방을 분해해 체지방 감소 보조 효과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이어트티나 허브티에 자주 포함되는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계피 섭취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계피차 만들기 위한 재료에는 계피 스틱 한 개 또는 분말 이분의 일에서 일 티스푼을 넣고 따뜻한 물로 십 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 꿀이나 레몬 추가 시 향과 맛이 부드럽습니다. 식후 삼십 분에 마시면 혈당 관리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 분말을 활용하여 요거트, 오트밀, 커피, 단호박죽 등에 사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 먹는 방법도 있고요. 계피 스틱을 이용하여 요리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보쌈 삶는 물이나 갈비찜, 사과잼, 카레 등에 한두 스틱을 넣으면 잡내 제거와 풍미가 훨씬 좋아지기도 합니다. 계피 꿀물을 만들어 먹어도 좋은데요. 분말 사분의 일 티스푼과 따뜻한 물, 그리고 꿀 한 티스푼을 넣으면 감기 초기나 목이 칼칼할 때 도움이 됩니다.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과다 섭취는 금물입니다. 일반 계피에는 쿠마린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과량 섭취 시 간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분말 기준 한 티스푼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목적이라면 쿠마린이 적은 실론 계피를 추천합니다. 임산부는 과다 섭취를 금해주시기 바랍니다. 자궁 수축의 가능성 있어 소량은 가능하지만 꾸준한 고용량은 피해야 합니다. 위염이나 속쓰림이 있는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따뜻한 성질이라 위 자극 가능도 있습니다. 공복에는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항응고제 복용 중인 경우 주의를 요합니다. 계피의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계피물을 만들어 마시면 좋은데요. 계피 스틱 두 개와 물 일 리터를 넣고 약불로 이삼십 분 정도 우려내어서 하루 한두 컵 마시면 단맛이 돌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감기 예방으로 계피와 생강차를 만들어 마셔도 아주 좋은데요. 계피 한 스틱에 생강 세 조각과 꿀 한 스푼을 넣어서 마시면 겨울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계피향 나는 천연 방향제로 사용해도 좋은데요. 계피 스틱을 물에 넣고 끓이면 집 전체가 은은한 따뜻한 향기로 채워집니다. 계피는 향긋한 재료를 넘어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로 여러분도 계피를 더 건강하게, 더 맛있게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나뵐게요.